난 그래서 예전에 뭐야, 엄마가 켰니?
네.
응. 엄마가 예전에 해줬던 얘기가 내가 처음으로 진짜 동네 그 지나간 형들한테 돈을 뺏긴 적이 있어. 그때 당시 내 친구들 4명인데 거기도 5명. 2,500원씩. <laughs> 존나 웃기지 않냐? 카페 형들 4명이어서 2,500원씩 뺏어갔어. <laughs> 아씨.
많이.
근데 그때 이제 엄마한테 가서 이제 그 얘기를 했지. 엄마가 왜 그때 이제 수영장 갔다가 택시 타고 그러는데 걸어왔거든. 돈 아끼려고. 근데 그걸 뺏긴 거야. 이제 걸어왔는데 엄마한테 너 택시 안 타고 걸어왔냐 이제 얘기를 하니까 엄마가 했던 그 명언이 아직도 기억이 나. 그게 진짜 진리인 것 같아. 똥은 더러워서 피하는 게 아니다. 피해 다녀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걔네들은 똥인 거야. 그러니까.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하는 거야.
어, 그래. <laughs> 젠장. <laughs> 엄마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건데요? <laughs> 자, 208번.
너무 나오네.
자, 2, 마이너스 2. 자, 여기 한번 볼까? 이거 접점이지.
네.
맞지? 접점이 나와 있는 상태면 우리가 접점 구하는 공식으로 가야 돼.
네.
자, 공식 한번 가볼까?
I.
12분의 얘 x1, x로 바꿔야 되지.
네.
네.
얘가 x1이야, 그지?
네.
네.
어떻게?
2X
2x, 여기는
2x 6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y는 1이지.
네.
자, 이거 일단 약분 되고요. 6으로 곱할게. x 마이너스 2y는 6이지.
네.
네.
자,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 접선 나왔어. 그 접선이 a, 4를 지났는데 뭐예요? 대입하면 되네.
네.
네.
음, 뭐야.
이거는 쉬운 문제네요. 넘어가요. 두 문제 남았다. 32쪽이요.
어, 맞다.
되게 많은 걸 한 느낌이지?
네.
그렇지 뭐. 타원 쌍곡선 지나면 이제 그거 다음에 벡터 나올 거거든. 벡터가 초반부는 좀 할만해. 오히려 초반부는 뭐 거의 중학교 그냥 수학 정도? 초반부는 초반부. 근데 어려운 것도 완전 어렵지. 기하를 선택한 걸 후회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내적.
<laughs> 그치, 내적 나오면 이제 환장하지. 아니야, 오히려 내적은 할만해. 그게 문제야. 이제 그 외분 내분 나오면 이제 막 미칠 거야 막. 왜 이렇게 돼요? 오, 개신기. 아, 이거 준식이 말이네. <laughs>
왜 이렇게 돼요?
하다 보니까 그러네. 자, 212번하고 216번 둘 다 중요합니다.
어딨지?
자, 얘도 보시면은 뭐뭐 위의 점이라고 말이 나와 있지.
네.
네.
뭐뭐 위의 점은 접점이지?
네.
접점이니까 공식으로 갑시다. 접선 공식 16분의 2x 12분의
X. 2X.
2, 3,
3y는 1이다야. 약분 되네요. 8, 여기는 4. 그러니까 8로 곱할게요. X 더하기 2y는 8이다 까지 나오지.
2. 네.
됐어?
네.
그래서 그 접선이 까지 끊어봐. 지금 우리가 구한 게 이거야.
네.
그지? 그 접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 x절편, y절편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네.
네.
X절편 얼마?
0,
0.
8이네요. 그죠? x는 8이고 y는, y절편은 4지.
네.
이거 아니야? 이거 넓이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 뭐요? 내가, PQ 거리 구하라고, 거리. 이거 점하고 점 사이 거리 구해도 되고, 피타고라스 해도 되고, 편할 대로 하세요. 답이 뭐야, 그러면?
4루트
32에 16이면
5, 8, 9,
32에 16 그러면 48 아니야? 4루트 3이네. 그지? 그러니까 내가 원했던 문제가 이게 아니야. 215번 봐. 이거 해줄게. 시험에 나올 것들은 다 상중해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x1, y1의 접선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접선 한번 구해볼까? 불러봐. 얘들아.
예?
x1, y1에서의 접선이라니까 접선 한번 구해보자고. 어떻게 돼? 16분의 x1, x 플러스 9분의 y1, y는 1이다지.
Y1 Y. 네.
이게 지금 접선이란 말이야. 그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AB라고 한대. 그러니까 방금 한 거랑 똑같지?
네.
한번 해볼까? x절편 뭐야? 뭐에다 0 대입하면?
Y, 네.
y에다 0 대입하면 되지. 그러니까 여기다 0 대입하면 16분의 x1, x는 1이다가 나올 거고, 역수하면 x는 x1분의 16이 나오겠지.
네.
얘가 x1분의 16이라고.
네.
됐니?
오.
그러니까 y절편도 구해보면 똑같은 방법으로 y1분의 9가 나올 거야.
Y1분의 9.
그지?
네.
네.
이렇게 나오는 직선인 거야 지금. 자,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냐면 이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이거 넓이 얼마야?
100,
143.
x1, y1의 위에는 곱하면 얼마지?
148.
2분의 1까지 다 해서 70이지.
네. 네.
2분의 1까지 다 해서. 이해감?
네.
이게 문제에서 얘기한 넓이야. 이거 최소값 구하래. 어떻게 해야 돼?
아까 A 플러스 B.
산속이.
네, 선생님이요.
그치, 산술기하지. 이해가?
음.
근데 잠깐만, 그러려면 식이 하나 필요하잖아?
네.
네.
이거는 얘를 지나가는 점이지.
네.
그거 대입해볼까? 16분의 x1 제곱 플러스 9분의 y1 제곱은 1이다.
9분의 Y.
이걸 이용하는 거야. 어떻게?
음.
16분의 x1 제곱 플러스 16분, 아니 9분의 y1 제곱, 이거를 산술기하로 하면 2루트 둘이 곱하면
아니요.
144.
144 분의 x1 제곱 y1 제곱이 되는 거지.
12분.
X1.
이해감?
네.
이거는 뭐의 제곱이야?
X
x1 y1의 제곱이고 밑엔 10이지.
네.
거기에 이제 2까지. 그럼 약분하면 6분의 x1 y1이라고.
6이요.
이쪽은 아까 얼마라 그랬지?
1 1이요.
1이고, 그지? 그럼 이 6을 곱하면 x1 y1은 6보다 작거나 같다지.
6이요.
네.
네.
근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건 이거잖아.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역수를 하면 돼. 역수하면 어떻게 될까?
X Y
X
x1 y1 분의 1이고, 자, 얘는 6분의 1이지.
네.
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부등호도 같이 바뀌어요.
네.
됐니? 여기에다 양쪽에 72 곱하면 되지.
네.
x1 y1 분의 72는 여기다 72 곱하면 10이지? 그래서 이 넓이는 12보다 크거나 같다.
네.
오케이?
6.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
허허.
됐어요?
네.
넘어가요. 216. 마지막 문제네요. 그 다음 쌍곡선이구나.
네.
쌍곡선 수업 언제지? 일요일이냐?
일요일날도 기아예요?
모르겠어. 내가 뭐라고 썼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일요일 날은 써 있는 거 없을걸요?
그래?
일요일날 수요일일걸요, 수요일.
왜 수요일이야? 월요일 아니고? 아니, 화요일 아니고?
수원, 수원.
우리 다음 주 수요일에 계약인데.
음.
근데 진짜 기억이 안 나.
이따가 내가 그 시간표 올려줄게. 2월달 거. 니네 거 방학 피해가지고 만들긴 했는데 니네는 별 차이가 없어.
우리 야자도 하냐 그럼?
일요일 날 하는 거 안 써있어.
응?
일요일 날 하는 거 안 써있어.
안 써있어? 그럼 쌍곡선 어디 있는 거지? 내가 분명 써놨는데?
쌍곡선 아무 데도 없는데요.
쌍곡선은
나 뭘 본 거지?
오늘 거에도 안 써. 어, 두 개 있었다, 두 개. 쌤, 오늘 쌍곡선 개념 수업까지 하는데요.
못해요? <laughs> 쌍곡선 다음 주에 할게.
제가 밑에 것만 봤는데 위에 것까지 같이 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쌍곡선이랑
아, 쌍곡선 수업 할래다가 저번에 이거 문제 안 풀어가지고 말았구나. 그러네.
뭐야? 성민아 자지 마라, 연우야 산이야 아프지 마라.
이제 봤냐?
아니야?
야, 너 좀 멋있다? <laughs>
야, 오늘 진짜 내가 MVP였어 진짜.
말을 믿을 수가 없어. <laughs> 야,
2학년 때 보여줄게 진짜. 2학년 때 배구하다 뒤졌어
뭘 보여줘?
아, 맞다.
너 그냥.
배구하지 우리?
배구하는 거.
배구.
남중 때 배구는 배구도 안 했는데.
<laughs>
봐봐, 이 마지막이야. 이거 하고 끝내자. 자, 마이너스 8,5는 이 함수 위의 점이 아니다.
네.
네.
그래서 저거는 문제 어떻게 풀까? 접점으로 풀어도 되고 기울기로 풀어도 되는데 기울기 공식이 너무 복잡해, 그지?
네.
야, 봐봐. 포물선은 기울기 공식이 더 쉬워.
네.
근데 타원은 접점이 더 쉬워.
아, 어.
어.
그지?
네.
타원 기울기 구하는 그 기울기로 접선 구하는 공식이 뭐야? Mx 플러스 마이너스 아까 엄마 제곱 아빠 제곱 루트 들어가잖아. 너무 복잡하다고. 못해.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접점으로 가자고. 씨발. 괜찮아?
네.
아니네, 잠깐만. 야, 이거 기울기로 해야 되네? 아이씨, 뭐야, 기울기 나와있네.
M1, M2.
왜 얘기를 안 했니, 얘. 미안해.
아, 준씨, 왜 말 안 했어?
우리 준식이한테 왜 그래?
왜 우리 준식이야? <laughs> 갑시다, 공식. Y는
MX, M1X,
아니야, 그냥 mx로 가야 돼.
어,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이 4지.
A, 2, 4,
4m제곱, 그 다음에 b제곱은 5지?
5,
네.
이거야, 이거. 얘가 마이너스 8,5 지나지. 대입하자. 5는 마이너스 8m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야.
네.
네.
이거 넘길게. 8, 아, 개 스트레스 받네. 8m 플러스 5 하고 제곱할게. 이쪽도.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이것도 그냥 다 제곱할게.
네.
네.
불러봐.
8
64m 제곱
14,
4m 제곱
플러스
80m
80, 25,
80m 플러스 25.
25는
4M,
4m
4m 제곱 플러스 5.
4m 제곱 플러스 5다. 넘어갑니다. 60m 제곱 플러스 80m 플러스 20은 0이다지.
네.
25요?
20으로 나눠버릴 수 있죠.
네,
3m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1은 0이다.
네,
그치?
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여기는 기울기가 두 개 나올 수밖에 없지.
네.
타원도 마찬가지로 접선이 두 개 나와, 항상. 그러면 그 중에 하나를 m의 그 근 하나를 m1이라고 할게.
네,
또 하나는 m2라고 할게. 이해감?
네,
왜 저렇게 어렵게 합니까? 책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
네.
그지?
네.
M1, M2 이렇게 나와 있다고 치면, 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M,
알파 플러스
얘는 얼마야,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지?
마이너스 3분의 4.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네.
오,
3분의 1.
3분의 1이지. 이해가?
네.
자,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 얘네 절대값 씌워놨지.
네.
3분의 5.
봐봐. 지금 절대값 나오면은 문제를 원래 어떻게 풀어야 정상이냐?
제곱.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뭐 나눠서 경우를 따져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지.
네.
네.
근데 이거 두 개잖아. 이거 언제 다 해, 그지?
네.
이렇게 하자고. 제곱할게. 이거를 내가 답을 K라고 하자.
네.
제곱합니다. 제곱하면은 M1 절대값 제곱인데, 야 봐봐. 절대값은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지. 그것 때문에 써놓은 거지.
네.
제곱을 했어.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M1 제곱이야. 그리고 두 배의 M1, M2 이렇게 되고, 네, M1, M2.
M1
이쪽은 M2의 제곱이지. M2 제곱도 의미 없다 했지?
네.
이게 K 제곱이야. 자, 그러면은 얘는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3분의 4.
M
M1 제곱 플러스 M2 제곱은 우리 곱셈 공식으로
마이너스
M1 플러스 M2 제곱 마이너스
M 플러스 M2의 제곱 마이너스 2M1 2M2지.
네.
맞지?
네.
곱셈 공식 한 거야. 얘 얼마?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4 제곱하면
3분의 4.
9분의 16
9분의 16. M1, M2 얼마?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2. 그럼 이거 9분의 6 되니까 얼마야?
9분의 10.
9분의 10이야 일단. 얘는 9분의 10이고요. 이건 이제 해결해야 돼.
네.
플러스 2 m 절대값 m2 절대값 인데 문제를 볼까? 기울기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니 안 나와 있니?
없나? 어.
안 나와 있구나.
네.
봐봐. 이거 그래프를 대략 한번 그려보면 이 그래프는 위로 길어 아니면 가로로 길어?
위로 길어.
위로 길지.
저 직감 너무 아픈다.
맞냐? 이거 마이너스 8,5가 어딨어? 여기쯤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럼 여기서 그리면은 접선이 마이너스일까 플러스일까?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 아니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치? 내려가니까.
네.
그럼 얘네 둘이는 마이너스일 거야, 그치? 각자 둘 다. 오케이? 하나는 이렇게 생긴 거고 또 하나는 이렇게 생긴 거야. 이해감?
네.
그래서 둘 다 기울기가 마이너스일 거야. 그러면은 얘랑 얘도 마이너스로 나올 거고
마이너스로 나오고.
둘 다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로 나오겠지. 그럼 어쨌든 곱해봐야 이거네, 그지?
3
네.
M1, M2 얼만데?
3분의 3분의 2.
3분의 1 얘랑 곱하면 3분의 2지.
네. 9분의 3
그럼 이거 9분의
9분의 10.
4.
6이지? 그러니까 9분의 16이네.
네.
이해감? 다 계산한 게 9분의 16 나왔고 그걸 K제곱이라는 거야. K는
3분의
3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4죠.
네.
근데 얘네들은 절대값이니까 다 양수로 나오겠지?
네.
그러니까 답이 3분의 4겠네, 그지? 응.
어.
아시겠나요?
그.
뭐 라스트가 아주 그냥 피날레가 환상적이네.
그렇게 안 해도 그냥.
예.